오늘 라이덴 같이 하는 사람들 좀 많나? 아, 피씨로 들어오지 말고 이, 미리 폰으로 원석을 살짝 충전을 해놔야겠다. 좀 화장실 갔다 오면서 그 충전용 폰 좀 가져올게요.
역시 결제 전문 스트리머 충전용 폰까지 따로 구비할 정도로 진심.
번개는
몬드성의 다이루크.
드디어 유라이덴을 써보는 건가?
레뚜 깃보내면 대리 뽑혀주는 거야.
근데 대리뽑 열 트럭 이상만 가능합니다. 좀 컷이 높아요, 저. 몇 트럭이라고? 열다섯 트럭? 오케이. 나보다 결제 태도가 좋은데 뭐임? 일단 그러면은 시청자분 대리뽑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. 계정 상태 살짝 한번 염탐 좀 해볼까? 아, 뭐야 이게! <laughs> 치치 뽑는 네트라니. 어허. 그렇게 마음 안 좋게 쓰면은 그 목표가 뭐예요? 라이덴, 일단 라이덴. 일단 반천장 한 번, 한 번만 배팅 갈게. 반천장 라이덴. 반반이야 근데 확률 자체도. 근데 보여드릴게요. 이제 여기서 이제 픽둘이 되냐 안 되냐가, 여기서 라이덴이 바로 나오면은 이십만 원 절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원신특 픽둘 되면은 일단 쓰레기임. 일단 가볍게 라이덴 뽑고 시작할게요. 명함. 그럼 또 이제 스택 초기화돼서 또 반천장이거든요. 이십 연차. 야 잠깐만, 여기서 라이덴 나오면 진짜 개대박. 인정? 이십 연차 만에 떴거든요 황금색. 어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지. 이득이야 모나면은. 솔직히 이십 연차 모나? 나 같으면 돈 주고 가져간다. 인정? 아 그래도 조금 빨리 나왔어. 이득이지 그러면. 야 십 연차만 이득 봐도 삼만 원 이득이야. 이번 반천장 가겠습니다. 칠십 차. 어, 야, 운 좋은데? 아씨, 내 거 뽑을 걸 그랬나? 이러면 또 초기화 됐거든요? 오십 연차. 오십 연차 만에? 잠깐만, 이러면 또, 아, 이거는 좀 솔직히 이거는 닉네임이 업보야. 인정? 한, 치치 한 개 정도는. 아 잠깐만, 야 이거 아니 너무 빨리 뜨는데? 이번엔 꽉 채워가지고 반천장 한번 치네요. 어, 설마 여기서 또, 근데 설마 또 라이덴? 옥형성 등장. 이번에 확정이니까 라이덴 일단 다섯 번째 뽑고 가고 초기화 됐으니까 라이덴인 것 같은데? 야, 이, 지금 이 등 라인이야. 어, 이 정도면 확실히 인정? 지금 픽들 두 번 났나요? 세 번? 각청치, 아 모나까지 세 번 픽들이면 이번에 그냥 바로 개같이 야, 진짜 나오네.
그렇다.
야, 야 되게 잘 뽑, 잘 뽑은 거 아니야 솔직히?
고선생의
야, 풀천장, 아 풀천장, 풀돌 명함부터 그냥 싹 뽑는데 삼픽돌이면 개잘 뽑은 거 아니야? 아니, 아씨, 이게 내 거였어야 되는데. 아, 좀 배 아프네. 아니, 남았는데요 이만 오천 개가? 코코미 명함도 진짜 괜찮아요. 바로 나왔죠? 아이씨, 이게 진짜 바로 나오네. 야, 이러면은 이것도 할 수 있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야, 예초까지 한 방에 나오면 근데 진짜. 와! 어, 이럴 거면 나도 라이덴 풀돌 가지.
광쪽 잘 먹고 갑니다. 하하.
아이씨. 일단 내 거 이제 하러 갈게. 망한 거보단 나. 근데 바로 다음 거 갔는데 내가 개같이 망하면은 그건 조금 씁쓸할지도.
치치 뽑는 네트니까 팔 시간이다. 그치야 따랑요.
근데 개같이 내 거만 망하는 거는 많이 겪어봤어. 메이플에서 던파랑.
코레트가 볼밀에 퐁당 퐁당 퐁당.
어디서 하냐? 아마쿠모 삼마로 정상에서 해야겠다. 나는 일단 노리는 게 풀돌은 아니야. 그건 확실하고 넘어갈게. 오늘 목표가 사돌에 코코미 명함에 예초.
치치사돌에 고넌 나오겠네.
스타라이트는 쓰라고 하지 마세요. 저희 작은 딸내미 아야카를 위한 적금이니까. 아야카 나오면은 육돌 해줘야 돼요 그거. 첫 번째 십 연차 고봉밥이네. 어, 드디어 왔니? 기다리나 힘들었잖아.
뱅뱅.
몬드성의 다이루크.
아, 씨발 안돼! 야추 탐지견 그만! 개 같은 거. 아, 진짜 안 된단 말이야 오늘은.
역시 야추 탐지견 삼출기의 전설이 돌아왔.
일단 아 일단 픽돌 당했으니까 칠십. 아씨, 조졌다. 아, 아 옆집은 십이만 크리스탈로 풀돌에 코코미 예초인데 난 지금 이만 삼천 썼는데 명함이라고? 아 씨발 또 꽉 채우고 각이네. 아 진짜 이번에도 픽돌이면, 야 픽돌도 아니고 안 나와. 팔십 연차인데? 이게 맞아? 아 운이 갑자기 왜 이래? 아니.
다이루크.
아 <laughs> 제발 형님, 제발요. 그만 나와주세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왜 나만 불행해 항상.
역시 코레트의 가챠에는 감동이 있다.
아 배불러 그만 눌러 담아. 목 아파 죽겠네. 씨. 한 육십 연차 만에 나오긴 했네. 야 오만 개 썼는데 이제 일 돌이라고? 아 배 터지겠네 스발 진짜. 아 진짜 아이 야 올 픽들은 아니겠지 진짜. 매, 매너 게임 합시다. 아!
다이루크.
부분이 오셨다.
아, 이게 뭔 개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야 진짜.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냐고 나한테만. 삼픽들 삼다 이렇고 이게 말이 돼 진짜.
지금 선고한다.
선고가 아니라 신고할 거야 경찰에 진짜. 아니 씨발. 아 진짜 농담이야. 진짜 어지러워 애들.
혀가 안 좋은데.
어떡해 나? 아 나 무릎 꿇고 해야겠다.
와버렸네.
아 진짜로.
리무스 막
씨발 뭐 간절함이 부족해? 아, 아 참, 나도 모르게 밴해버릴 뻔.
너무
야 지금 원석 팔만 개로 그럼 지금 나 이돌이야? 심지어 다이루크는 <laughs> 세 개 뽑았네. 아니 심지어 <laughs> 씨발 전부 고봉밥이야 전부. 아 근데 그럼 뭐해. 나 이제 천장도 못 쳐. 다이루크 씨발. 아 오천구백 크리스탈? 이 안에 라이덴 한번 나와주나? 어? 진짜? 아 진짜로?
얼굴도 모르는 남자가 자꾸 아내라 해서 혼내.
아, 아 씨발 설렜네 그냥. 아 근데 올픽들은 진짜 너무하잖아. 한 번은 좀 나오라고. 한 번만 좀 한 번만 진짜. 아 진짜 한 번만. 아 그냥 오늘 딱 다섯 트럭만 더 충전하고 말자.
인간의 존엄성은
<laughs> 아 씨발. <laughs> 너네도 웃기지. 나도 웃겨 그냥. 하루에 백만 원밖에 충전이 안 되는데?
보라 원신 뭐가 더 해.
아, 이러면 나 못 질러. 아, 아 기다려. 오십칠만 원 아직 남아있으니까. 일단 라이더 한 개 더 가져가고 시작할게. 아니 팔천 개 소매 넣기?
얼마 안 되지만 밥 먹고 힘내.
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따구로 뽑기 하고 뭔 밥이에요. 아이고 또 트럭 감사합니다. 야 근데 또 픽뚫이면은 아 나 나 진짜 나 나 죽어 누나. 누나 나 진짜 죽어. <laughs> 아니야 그만해. 굶어 죽어 진짜. 그만해줘 제발. 갈게. 어? 어 실현? 잠깐만 조금 복구하나? 아이고 또 트럭 감사합니다. 기세를 몰아서. 아 그래 한 번 정도는 나와야지. 그렇지 이게 맞지 확률이. 아, 아 나 진짜 농담 아니야. 눈물 찔끔 나왔다. 일단 코코미 갈게. 라이덴으로 해놓고. 아유 또 트럭 감사합니다. 아 오늘 근데 나 충전이 막혔는데 이걸 또 이렇게 주셔가지고.
레트야 와인이 식는다. 어르신 묵돌 빨리.
아유 또 트럭 감사합니다. 아니 얼마나 주시는 거야? 생선은 그냥 원태 나오자 그냥. 빨 빨. 어? 야 뭐야? 아니 잠깐만. 어? 이거 어?
약속을 지키러 왔다.
아! <laughs> 이거를 풀을 찍네. 정신 나가. 나 정신 나가 진짜.
코미스님 눈이 쉬워 보여.
나 정신 나가. 감동이고 자시고 씨발.
풀돌 축하합니다.
와.
사추
이걸 풀도를 아니 야 상시 네 개 연속으로 뽑는 것도 존나 힘들겠다 진짜. 얼마 다른 상시도 많은데 왜 얘만 네 개가 나오는 거야? 난 코코미 먹고 갈게. 아 잠깐 삼십 연차? 어, 갑자기 조금 평균 회귀 해줄랑 말랑 해줄랑 말랑. 여기서 예초 한 방에 뜨면은 좀 복구 좀 살짝 되는데? 아니 삼십, 아 잠깐 좀 빨리 뜨는데 갑자기? 아 이게 뭐야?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아 근데 이거 좀 빨리빨리 나와주는데 이거 빅들만 좀 안 됐으면은 개 이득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약간 손에 메꿀 수 있었는데. 천장이고요 일단. 다행이다. 오늘은 여기까지.
도 넣어서 오고.
레트야, 옆집 바이루크가 자긴 풀돌인데 나는 내 돌이라고 놀려유.
아, 씨발 뭐? 반천장 라이덴. 내 여자가 무시받는 거 참을 수 없지. 아 이게 맞지 진짜. 그만 좀 나와 이 개새끼야. 꽉 채워서.